1월 21일 화요일 오늘의 기도. 교회의 방패와 영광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시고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에게 정결한 영을 허락하신 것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고 기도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임에도 불구하고 경건하게 살지 못한 잘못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잠든 영혼을 깨워 주님의 형상을 담고 주님의 성품을 담고 싶은 열망을 가지고 거룩한 기도의 제단 앞에 나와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늘 능력으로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고 싶은 아름다운 마음이 하늘에 드리는 영의 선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복음 전파를 위해 도전하며 땅끝까지 선교하는 일에 헌신하고 희생하게 하시고 자기 극기를 위해 도전하고 연마하여 깨어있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복음의 생기를 잃지 않는 신앙으로 살 힘을 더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저희 자신의 경험과 판단을 앞세워 하나님의 성업을 그르치고 낭패가 되지 않을 결심을 드립니다. 모든 교회 공동체 일원과 조화를 이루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겸손한 마음이 강물처럼 교회와 가정에 넘치게 하옵소서. 성급함으로 성과를 이루려고 과욕을 부리다 선을 이루지 못하고 덕을 세우지 못한 봉사의 오류도 바로잡아 주시고 기다리고 인내함도 귀중한 봉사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건강한 문화와 문명을 꽃피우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서로가 관심을 갖고 위로하고 용기를 주기를 원합니다. 서로 협력하면서 덕을 이루고 선을 이루어가면서 어려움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선한 사역들을 아름답게 이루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신 재능과 힘을 갈고 닦아 준비한 젊은이들이 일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열리게 하옵소서.
실직했던 사람들도 직장을 얻어 다시 수고의 땀을 흘려 얻은 소득으로 가정의 기쁨과 행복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성도들의 생활 현장에서 성령님이 교통하신 은혜 따라 말씀을 실천하는 생활이 이 나라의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회에서 냉대받고 물질의 어려움 속에 신음하는 이웃에게 도움의 손길을 뻗게 하시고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고 충성할 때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교회는 성장의 기쁨이 있기를 깨달아 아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